이천이십이 년 들어 사월, 오월에만 중국에선 기이한 기상현상이 잇따라 발생하고 있어 중국인들이 불안에 떨고 있습니다. 사월 십육일 하얼빈 하늘에는 붉은 태양이 나타났습니다. 주민들은 생전 처음 나타난 이러한 광경을 보고 놀라워했으며, 같은 날 밤 하얼빈에선 붉은 달까지 나타나 사람들이 공포에 빠지기도 했습니다. 중공 바이러스 확산으로 전국 스물두 개 도시가 봉쇄된 중국에서 이처럼 기상이변까지 발생하자 사람들은 하늘이 분노했다, 마치 지옥 같은 분위기다는 말을 하며 두려워했습니다. 사월 이십칠일 베이징에는 때 아닌 폭설이 내려 시민들을 어리둥절하게 했습니다. 네티즌들은 오월이 코앞인데 이런 이상기후가 나타나다니 세상이 뒤바뀌어지는 것 같아 두렵다는 댓글이 쇄도했습니다. 오월 칠일에는 저장성의 항구 도시 저우산시에 온 하늘이 핏빛으로 물들었습니다. 사람들은 온 천지가 붉어지자 불이 크게 난 줄 알고 밖으로 뛰쳐나왔지만 기상이변인 걸 알고 충격과 공포에 휩싸였습니다. 민심이 흉흉하자 중공 당국은 주변 바다에서 꽁치잡이를 하던 어선이 조명 등을 많이 켜서 나온 불빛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나 네티즌들은 이런 말을 믿지 않았으며 어선에서 얼마나 많은 등을 켜면 그 정도 불빛이 나오냐? 도저히 말이 안 된다며 반발했습니다. 또 하늘이 이상해지는 것 같다. 귀신이 날뛰는 것 같기도 하고 피해 재앙이 올 것 같다. 빨리 재난 대비를 해야 한다는 반응도 쇄도했습니다. 오월 십일 광시성 텔린 지역에는 하룻밤 사이에 강이 붉은 물로 변한 기현상이 발생해 주민들을 아연실색해 했는데 당국은 주변 전분 공장에서 나온 오염물질 때문이라고 발표했습니다. 그러나 주민들이 직접 확인한 결과 전분 공장은 사 년 전에 폐업했으며 주변 공장에서 유출된 붉은 폐수는 없었습니다. 때문에 주민들은 저우산의 핏빛 하늘과 연관시켜 하늘이 분노해 이런 일이 일어났다고 믿고 있습니다. 오월 십일일 푸젠성 푸저우시에선 또다시 남동쪽 하늘이 붉게 물든 현상이 나타났는데 현지 노인은 이런 광경은 평생 본 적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네티즌들은 하늘이 핏빛같이 붉다는 건 불길한 징조이다. 살벌한 재앙이 닥칠 것이다. 짧은 시간에 이렇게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건 하늘의 분노가 높아 더 이상 참을 수 없다는 걸 뜻한다며 두려워했습니다. 가뜩이나 중국인들은 중공의 폭정으로 불만이 높아 있는데 이같이 기이한 자연현상마저 반복되자 마치 세상의 종말을 보는 듯 공포스러운 분위기입니다. 중국에선 전통적으로 하늘이 붉게 변하면 대재앙이 찾아오고 왕조가 몰락한다는 말이 전해오는데 여러 역사 문헌에도 나타나 있습니다. 중국 지리서 한남군지에는 명나라 말기인 천육백이십팔 년 삼월 이십오일 오북 섬서 지역 하늘이 붉은색으로 변했다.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핏빛으로 변했다고 기록돼 있습니다. 그 후 명나라는 오 년 기근, 육 년 홍수, 칠 년 메뚜기 창궐, 팔 년 가뭄 등 재난이 끝없이 이어졌으며 결국 민심을 잃은 명나라는 민란으로 멸망했습니다.
세계 여러 나라에서도 하늘에 붉은 환상이 보이면 악귀가 나타난다는 말이 있듯이 고대인들은 하늘의 이상 현상이 세상의 불행과 연관이 있다고 믿었습니다. 예언가나 선지자들은 인간 세상에 중대한 사건이 발생하려면 하늘은 반드시 경고를 해서 반성하고 회개하는 시간을 준다고 말합니다. 지금까지 중국에서도 수많은 재해와 사고가 발생하면서 사람들에게 경고하고 대비하는 시간을 줬습니다. 반복적인 재난을 통해 많은 중국인은 중국 불행의 근원은 중국 공산당이며 하늘이 중공을 심판하는 천멸중공이 임박했다는 사실도 알게 됐습니다. 이 때문에 공산당 조직을 탈퇴하는 게 살아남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란 걸 깨닫고 공산당 조직에 가입한 중국인들은 이천사 년부터 하루 평균 사, 오만 명씩 지금까지 약 사억 명이 짐승의 표를 폐기하고 공산당 조직을 탈퇴했습니다. 예언가와 선지자는 공산주의 이념과 무신론으로 지난 백 년 동안 하늘과 싸워온 중공이 회멸되는 건 시간 문제이며 아직 본격적으로 실행되지 않고 있는 건 다음 두 가지 때문이라고 예고합니다. 하나는 지금까지 공산당에 속아온 중국인들을 조금이라도 더 구원하기 위해 정해진 회멸 시간을 조금씩 늦추는 신의 자비심 때문입니다. 또 하나는 지금까지 중공을 지지하며 중공과 이익을 도모한 전 세계 중공 지지자들도 함께 도태되는데 이들에 대해서도 마지막 구원의 시간을 연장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천체 현상은 실제로 신의 언어입니다. 그것은 선상에서 지상에 있는 사람에게 메시지를 전달하는 상징적인 표현입니다. 역사적으로 지도자와 인민들이 천상에 순응하며 조화롭고 도덕적으로 살게 되면 국가는 안정되고 사회는 번영하는 것이 우주의 순리입니다. 반면 큰 자연재해나 기상이변이 자주 나타나는 건 하늘이 인간에게 주는 경고 메시지입니다. 이는 반복되지만 결속이 있으며 누구도 빠져나갈 수 없고 후회해도 소용없습니다. 이후 인간 세계에 대변화가 나타납니다. 지금이 바로 그 시기입니다. 지금까지 미디어파이였습니다.